마술사 같은데? 아. 프론트 월로 가리니까 완전 깔끔하네. 야매로 했어.
한 번도 안 가봤잖아.
녹화가 안 됐어.
멍청아.
<laughs> 다시 열심히 가세요.
장난해?
뭐 어차피 더 갈아야 되잖아요.
와이프가 바리스타면 뭐해?
<laughs>
난 맨날 노병인데.
바리스타라고 하지 마요. 민망해요.
아, 이거 향 좋다. 약간 이건 산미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음.
맞나요?
아니거든요.
아, 바리스타이기는 멀구나.
이거는 고소한 커피예요.
고소한
이십 그램 기준 준비 완료. 버터가 막 녹아.
맛있겠다. 콜라 따를까요?
콜라 따라주세요. 오, 얼음 준비했어. 음.
콜라.
아직 안 찍었네?
에이씨.
<laughs> 그런 거 하지 말라고.
그거 광고 넣어주면 안 돼요? 코카콜라 광고? 에? 아,
광고는 무슨. 오빠 얼굴이 볼이 쏙 들어갔어.
어제 너무 힘들었어 진짜.
어, 볼이 쏙 들어갔어. 지금 약간 오늘 지금 약간 마법 마술사 같은데?
와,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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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삼십 도에서 진짜 타프 치고 한번 완전 내가 완전 방전돼가지고, 와, 이제 조금 내가 컨디션 찾고 있어요 지금.
어, 어. 빨리 한번 먹어봐요. 이게 미친 비주얼 아니에요 지금?
아, 미쳤네.
아, 맛있겠다.
맛있냐?
버터는 뭐 녹긴 했지. 어때?
짜봉. 그녀는 기절했다.
망고 타임. 일단은 뜯어도 되지 이거.
네.
오! 그냥 바로 따는 건가?
응.
오!
멋있다.
대박. 뭔가 여름 캠핑이네 완전.
응?
음! 어디야 여기가? 주둥이 어디야? 음! 오, 아직 다 안 따졌네. 클로즈업. 오우 씨. 된 건가? 이걸 아예 따는 건가?
응.
와우. 이렇게 하면은 거품이 더 올라오지. 아.
제일 좋아하는.
아, 잘 잤다. 오늘 저녁 메뉴 고기 뭔 줄 알아? 어?
몰라요.
안 궁금해?
안 궁금해요.
아, 이 초식남아, 씨.
왜냐? 나는 지금 콘을 먹었거든.
아, 그 콘 갖고 되냐고. 와, 콘 먹었다고 지금 고기 생각이 없다고? 메뉴가 안 궁금하다고? 진짜 나 일도 이해가 안 돼. 어? 뭐야? 초식남 일어났어? 뭐해? 초식남은 별로 지금 식욕도 없으나 <laughs> 육식여인 저를 위해서. <laughs> 아, 뜨거, 아, 뜨거. 아, 아, 눈 따가.
저러고 있다. 저리 와.
화로대 딱 좋다. 사이즈, 내가 원하는 사이즈야. 아, 그럼 나도 빨리 고기 꺼내야겠다.
응.
오늘은 루드베리로 너로 당첨이다. 닭봉. 항정살 가볍게 먹는 동안 오빠, 내가 닭을 우유에다가 잠깐 담가 놓으면 딱 될 것 같다.
네네.
고기 먹을 준비 완료. 오늘의 픽은 발베니.
어,
지금 저 하늘 보라색 하늘이랑 발베니랑
이거 좋잖아요.
완전 이야.
내려. 어.
음. 지대로 숯닭인데?
응. 지금 동그란 거 다 숯이야. 그냥 올리는 거야. 돌리는 게 아니라.
오.
뻥. 그렇지.
얼마나 따라?
조금만. 됐어요. 아우, 이제 술 먹는 거야.
익은 것 같아.
어, 먹어.
익었어.
아, 드세요.
음.
대박. 와. 소금구이. 맛있지?
나무.
어?
응.
따봉이야?
응.
너무 맛있어.
응, 맛있네.
음. 또 닭을 이렇게 먹은 건 처음이다.
응.
괜찮은 것 같아.
불이 딱 지금 지금이 딱이야.
치킨무 등장.
오케이.
응, 그거 먹어. 딱 좋아. 안 뜨거워.
음, 잘 익었네.
완전 잘 구웠어.
음, 음.
진짜 잘 구워. 짱이야.
Good.
응, 완전 잘 구워.
캠핑 그게 좋은 것 같아.
응,
내가 시간을 모른다는 거.
맞아.
일단.
나 그냥 정신이 홀려가지고 시간 가는 줄 몰라. 난 오늘 이거. 맛있겠다. 그냥 이자카야, 완전 이자카야. 오늘의 이자카야. 짠.
뭐야?
그렇게 뜨겁진 않아.
음.
철수 마치고 이 자연자연한 곳에 두근두근.